이 번 베르누이 방정식, 바로 누운 방정식이죠. 덕트 내 공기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각 지점에서 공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합은 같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에너지는 압력 에너지와 속도 에너지, 위치 에너지가 됩니다. 즉 같다 그랬으니까 피 원, 브이 원, 제트 원의 에너지 합은 피 투, 브이 투, 제트 투의 에너지 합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속도는 P 플러스 이지분의 브이 원의 자승에다가 감마, 예, 더하기 제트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감마 원이라고 붙여도 상관없는데요. 어, 감마 원이나 같은 상에서 뭐 유체 성격이 바뀐 건 아니니까 피 원이죠. 그러면 피 투 플러스 이지분의 V 자승, 이의 자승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감마 투 플러스 제트 투가 됩니다. 색깔 바꿔서, 즉 같은 유량이니까 감마 원과 감마 투는 네, 이렇게 삭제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써서 수두로 표시해낼 수가 있습니다. 감마분의 P 정압, 이지분의 브이 투 자석 동압, 위치 에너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세 번째, 색깔, 펜 색깔 바꿔서요. 전압과 정압, 동압을 설명하면 어떤 덕트 안에 원형으로 먼저 계산할게요. 그러니 설명하기가 그러니까 유체가 흐른다는 것은 일 지점에서 이 지점으로 유체가 흐른다는 것은 압력이 높기 때문에 압력이 낮은 곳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이 압력은 정압이 있고 동압이 있습니다. 자, 정압은 뭐냐면 덕트 이렇게 원형으로 그리면 표면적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압력을 정압이라고 하고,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힘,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힘을 동압이라고 합니다. 이 정압과 동압을 합친 압력을 전, 전체 압력이라고 표현을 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전체 전자는 요렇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전압은 정압 플러스 동압이다 라고 하는 거고, 정압은 공기가 벽체에 정지한 상태, 예, 흐르더라도 벽체 벽면으로 수직으로 벽면 수직면에 가해지는 힘, 면적당 힘이죠. 힘 나누기 면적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얘가 면적분의 힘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압력이라고 하니까 네, 요게 정압이고, 동압은 공기를 흐르는 속도를 환산하는 압력이 속도에 대한 압력, 동압은 이지분의 V의 자승이 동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비중량을 줘야죠. 비중량, 비중량. 어, 어떤 물체마다 비중량이 다르니까 요렇게 요, 요게 동압입니다. 정압 더하기 동압을 하면 요 두 개를 더하면 전압이 되는 것입니다. P, 피브이는 이지분의 브이투 감마. 그래서 이 곱하기 구 점 팔에 브이투 속도의 자승의 일 점 이는 공기의 비중량이 됩니다. 어떤 물체에 뭐 각형 덕트도 상관없습니다. 각형 덕트든지 원형 덕트가 있어서 유체가 흐르고 있다라면 이 흐르는 압력은 바깥쪽으로 피하는 정압과 앞으로 흐르는 동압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가 생기죠? 덕트에 마찰 저항이 생기죠.
이 마찰 저항이 여기 오면 정압도 낮아지고 동압도 낮아져서 속도가 떨어지게 되는 영향을 가집니다. 네. 요 아래에 있는 그림은 마노메타인데, 요 예를 들어서 여기도 A점, 여기도 A점, 다 A점이라고 표현해야지 지나가서 체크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 상온 대기압 상태일 때 예, 덕트에 수직으로 흐르는 압력을 재면 요게 정압이 됩니다. 정압. 그 다음에 흐르는 방향으로 튜브를 넣어서 압력을 재면 요 부분이 동압이 됩니다. 전압을 한목에 잴 수 있는 것은 대기압 상태에서 동압을 정리하면 네, 그러면 전압력이 생기겠죠. 요 A와 동압 B를 더하면 A 플러스 B가 돼서 전압이, 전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장치를 우리는 마노미터라고 합니다. 마노미터. 마노미터는 A, 액주형 마노미터가 있고 B, 경사형 마노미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파란색 보이죠? 여기다가 물을 넣을 수도 있고 수은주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수은을 넣는 거죠. 수은 기둥을 만들어 놓으니까. 근데 물과 수은의, 물은 비중이 일이고, 아, 비중 S죠. 비중이 일이고 수은주 S는 십삼 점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주형은 높이로 바로 이렇게 차이값을 잴 수 있는 것이고, 경사형은 이렇게 경사지게 이렇게 만들어 놔서 세밀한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압력 경사형 마노메타가 되겠습니다. 공조기 공기조화에서 차압을 측정할 때 티에이비에서 많이 사용하고, 공기조화에도 필터의 차압을 살피려고 달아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압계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노메터의 기본적인 성향을 보면 A 부분이 대기압이고 B 부분도 대기압이면 물을 넣어놓으면 수평 상태가 되죠. 예. 압력차가 없다. 자, 델타 P가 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 부분에 공기가 흐르고 있다라면 동압과 정압이 있을 거고 이 합친 압력을 전압이라고 한다는 거죠. 전압. 이 압력이 높아져 있, 있으니까 밀어낼 겁니다. 이만큼을 밀어내게 되니까 전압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반대로 A 지점이 음압이 된다라면 대기압보다 낮아지니까 수은주나 수주가 밑으로 떨어지는 음압 상태를 가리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마노메타의 원리죠. 경사형 마노메타를 그림을 다른 칼라를 더 바꿀까요? 경사형 마노메타 공조기가 있다라면 공조기 에이에이치유가 있다라면 여기에 pre 필터나 미디움 필터를 설치했다. 그러면 첫 번째 필터 전단 일 번 지점에서 압력을 받고 그 다음에 필터를 지난 두 번째 지점에서 압력을 받아서 이렇게 연결하면 네, 당연히 이 일 번 지점보다 이 번 지점의 압력이 더 높을 겁니다. 이 높은 만큼 요 아래에 있는 유량이 밀려나게 되죠. 그래서 일정 압력 이상 밀려나면 뭘 해야죠? 필터 교체를 해야죠. 요럴 때 쓸 수 있는 마노미터가 경사형 마노미터가 되겠습니다. 공조 냉동 기술은 모든 내용이 우리의 생활과 연관이 됩니다. 반복 학습하여 공조냉동의 전문가가 됩시다.
자격증을 취득하면 긴 인생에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기능사, 기사, 기술사까지 하셔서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